오늘은 솔직한 수다, 알부민 링겔 앞에서 멈춰선 하루. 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오늘은 요리 이야기가 아니라 병실에서 있었던 일을 솔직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남편이 병원에 입원해 있고 제가 매일 병실에서 지켜보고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놀랐던 순간이 하나 있었어요. 알부민 링겔에 거품이 가득 생긴 순간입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아, 이게 지금 몸 상태가 이런 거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영상은 그날의 감정과 생각을 그대로 수다처럼 풀어보는 영상입니다. 병원에 있다 보면 하루가 참 길게 느껴지다가도 돌아보면 금방 지나가더라고요. 요즘 알부민이 먹는 약도 나온다더라. 알부민이라는 단어를 저는 그냥 영양제 정도로 생각했어요. 그런데 병원에 오면서 알부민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됐습니다. 요즘은 알부민이 주사뿐 아니라 먹는 약으로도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노인분들이 건강에 관심이 많아지면서 알부민 이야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저도 처음에는 그냥 영양제겠지 하고 가볍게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 단어가 무겁게 느껴져요. 남편 상태가 좋아지는 듯 했는데 요 며칠 남편의 수치는 하나둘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마음이 놓이려는 순간이 있었죠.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염증 수치가 다시 올랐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원인은 폐에 물이 차서 그쪽으로 치료를 이어가고 있다고 했습니다. 감염내과 협진도 들어갔고요. 그 말은 의사 선생님이 차분하게 말해도 저는 마음이 차분해지지 않았습니다. 좋아졌다. 뒤에는 항상 그런데가 따라오더라고요.
병실에서 가장 무서운 건 불확실함. 병실에서 가장 무서운 건 병명이 아니라 불확실함인 것 같아요. 언제 좋아질까? 이번엔 얼마나 오래 갈까? 또 악화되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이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아요. 아무리 의사 선생님이 괜찮아질 거예요 라고 말해도 보호자 마음은 그 말이 쉽게 안 믿어져요. 그게 병실이라는 곳의 현실인 것 같아요. 보호자는 아무 일도 안 하는 것 같아 보여도 마음은 하루 종일 바쁩니다. 그날은 괜히 아무 말도 하기 싫은 날이었어요. 기운이 없어서 밥 생각이 안 난다. 요즘 남편이 자주 하는 말이 있어요. 기운이 없다. 밥을 못 먹어서 기운이 없는 게 아니라 기운이 없어서 밥 생각이 안 나는 상태. 그게 병실에서 느끼는 진짜 피로더라고요. 저도 그 말을 들으면서 아, 이게 정말 힘든 상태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알부민을 맞게 되었고, 그게 단순한 영양제가 아니라 몸이 지쳐서 필요한 치료라는 걸 알게 됐어요. 잠깐 숨 고르고 갈게요. 허상 건강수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셔도 큰 힘이 됩니다. 알부민 링겔에 거품이 생긴 순간, 알부민 링겔을 맞는 순간 저는 그 병 안에 거품이 생기는 걸 처음 봤어요. 그 순간 제 기분이 이상했어요. 이건요, 꼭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이야기더라고요. 병실에 있다 보면 건강이라는 게 참 아무렇지 않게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와르르 무너지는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듣고 계신 분들도 아마 비슷한 마음 한 번쯤은 있으셨을 것 같아요.
놀랍기도 했고 괜히 겁이 나기도 했고, 아, 지금 몸 상태가 이런 거구나 하는 현실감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때 제가 느낀 감정은 두려움이었어요. 그날은 괜히 아무 말도 하기 싫은 날이었어요. 보통은 병원에서 일어나는 일을 그냥 지나치듯 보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 거품 하나가 제 마음을 흔들어 버렸어요. 회진 시간, 기분이 매번 바뀐다. 회진 시간이 되면 기분이 또 바뀌더라고요. 어떤 날은 오늘은 좀 괜찮아 보이네요 라는 말 한마디에 하루가 버틸만해지고, 어떤 날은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라는 말 한마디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병실에서는 하루에도 마음이 몇 번씩 바뀝니다. 그래서 저는 가만히 누워만 있으면 마음이 더 가라앉을 것 같아서 남편을 휠체어에 태우고 병실 밖으로 잠깐 나서보기도 했어요. 운동이라기보다는 아직 움직일 수 있다는 걸 스스로에게 확인시키는 시간에 가까웠습니다. 병원 밖 사진을 찍는 이유. 병실 밖을 찍은 사진들이 있어요. 그 사진들은 제가 그날 느꼈던 감정의 기록입니다. 병원 복도는 조용하지만 그 안에 불안이 가득해요. 환자는 잠들 수 있지만 보호자는 잠을 못 자잖아요. 저는 그날 복도에서 사진을 찍으면서 내가 지금 얼마나 불안한지 스스로 확인했어요. 그리고 그 불안이 남편에게도 전달되지 않도록 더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알부민이 낮으면 어떤 일이 생길까? 알부민은 혈액 속에서 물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알부민이 낮아지면 몸에 물이 잘 빠지지 않고 부종이 생기기 쉬워요. 또 피로가 심해지고 회복이 느려지기도 합니다.
특히 노인분들은 단백질 섭취가 부족해져서 알부민 수치가 낮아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알부민을 관리하는 게 노인 건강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됐죠. 저는 이걸 남편이 아프면서 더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먹는 알부민 약이 나왔다고? 요즘은 알부민이 먹는 약으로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듣고 시대가 많이 변했구나 싶었습니다. 예전에는 알부민 하면 주사만 떠올렸는데 이제는 약으로도 나오고 사람들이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되었죠. 하지만 저는 이 부분에서 굳이 설명을 덧붙이고 싶지 않았어요. 누가 먹어야 하고 어떤 수치가 기준인지 그건 의사가 할 몫이니까요. 제가 말할 수 있는 건 딱 하나입니다. 알부민이라는 단어가 나올 정도면 몸이 꽤 많이 지쳤다는 신호라는 것. 그리고 그 신호를 괜히 가볍게 넘기지 말아야 한다는 것. 오늘의 요리, 간 소고기찜. 오늘은 남편을 위해 간 소고기찜을 합니다. 대단한 요리는 아니에요. 양파 넣고 물 조금 붓고 간 맞추고 천천히 익히는 음식입니다. 이 음식이 약이 되길 바라기보다는 먹을 수 있다는 사실이 위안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에요. 병실에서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행복이거든요. 건강 정보보다 기록이 더 중요하다. 요즘 많은 분들이 건강 정보를 찾습니다. 검색도 많이 하고 영상도 많이 봅니다. 그런데 병실에 앉아보니 제가 진짜 필요했던 건 정확한 정보보다 누군가의 기록이었습니다. 아, 이럴 때 이런 기분이 드는구나. 나만 겁나는 게 아니구나. 이렇게 하루를 보내는 사람도 있구나. 그래서 이렇게 적어봅니다. 누군가에는 도움이 되기보다는 그냥 같이 앉아 있는 느낌이면 좋겠다고 생각하면서요. 마지막 메시지.
오늘은 잘 지내고 있다는 말 대신 잘 버티고 있다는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이 영상을 남깁니다. 언젠가 이 시간을 지나고 나서 그땐 그랬지 하고 돌아볼 수 있게요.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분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하루를 버티고 계시겠지요. 괜찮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겁이 나도 흔들려도 그 자체로 잘하고 있는 거니까요. 엔딩. 오늘도 병실의 하루는 지나가고 또 하루가 시작됩니다. 허상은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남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허상 건강수다 다녀가실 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